안녕하세요. 포레나 대전 학하 전용 면적 팔십사 비타입 확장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전세대 남향 위주 배치로 조망과 채광을 확보한 팔십사 비타입은 타워형으로 침실 세 개, 주방과 거실, 발코니와 다용도실, 그리고 팬트리와 드레스룸, 욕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일 단지에는 백구십이 세대, 이 단지에는 백오십일 세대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이제 내부를 함께 살펴보실까요? 신발장 하부에 일상화 수납 공간이 있어 넓고 깔끔한 외관이 인상적인 현관입니다. 매립형 센서 조명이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이 현관은 다양한 수납 공간이 제공됩니다. 보시는 현관 중문은 수동 중문으로 유상 옵션으로 제공되며 슬림 삼 연동 자동 중문으로도 선택이 가능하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곳은 약 사 점 오 미터의 전면폭으로 넓은 개방감이 느껴지는 거실입니다. 고급 대형 타일로 마감된 거실 아트 월이 매우 고급스러운 느낌인데요. 유상 옵션을 선택하셔서 복도와 거실의 직부형 간접 조명과 복도 벽체 판넬을 설치하시면 아트 월과 함께 럭셔리한 공간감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주방 상부의 디자인을 최소화하여 개방감을 더욱 강화한 주방입니다. 플랩 하드웨어가 설치된 블룸사의 플랩장과 터치 스위치로 작동되는 미드웨이 조명을 설치해드리는 것을 시작으로 친환경 피이티와 엘피엠 자재로 마감된 가구를 제공해드리며 벽체와 상판은 세라믹 타일을 적용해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아일랜드형 후드와 고급 wide sink bowl, 그리고 사용 빈도가 높은 조리도구와 기본 양념의 수납이 간편한 레일형 미드웨이 액세서리로 스타일리시하고 편리한 주방 공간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단일 품목 유상 옵션은 쿡탑과 전기오븐, 식기세척기를 빌트인으로 제공받으실 수 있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별도로 제공되는 주방 팬트리가 있는데요. 꽤 넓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다양한 크기의 주방 물품을 효율적으로 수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자녀들의 방으로 안성맞춤인 두 번째와 세 번째 침실입니다. 특히 자녀들의 공간으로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아늑하고 넓은 공간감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간 활용도가 높은 슬라이딩 도어 붙박이장을 설치해드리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넓고 아늑한 공간이 인상적인 첫 번째 침실입니다. 침실 안쪽으로는 욕실과 파우더장, 그리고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타 타워형 대비 넓은 공간을 자랑하는 드레스룸은 보시는 것처럼 옵션을 선택하시면 에이엘 슬라이딩 도어와 고급형 판넬형 시스템 선반이 시공되어 고급스러운 드레스룸 공간을 제공하며 공간 개방감과 활용도가 매우 높아집니다. 리모컨으로 조작되는 비데 양변기가 기본 제공되는 부부 욕실입니다. 욕실장에는 수건과 휴지 등의 수납 공간 안쪽으로 개별 스위치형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고 벽체에는 매립형 휴지걸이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샤워부스에는 파손 시 비산을 방지해주는 안전한 접합 유리와 유리 코너 선반이 설치되어 있으며 고급 카운터형 세면대는 라돈을 방지하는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시공해드립니다. 에어컨 실외기 공간이 함께 마련된 발코니입니다. 전동 빨래 건조대가 유상 옵션으로 제공되는데요. 환기팬과 엘이디 조명이 부착된 이 건조대는 무선 리모컨으로 편리하게 작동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측면 수납형 고급 욕조가 설치된 공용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과 똑같은 욕실장과 매립형 휴지걸이, 유리 코너 선반이 적용되어 있으며 인출식 스마트폰 거치대를 제공해드립니다. 비데 일체형 양변기는 유상 옵션으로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생활 편의성을 중점적으로 설계한 두 번째 발코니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병렬로 배치하실 수 있도록 넓게 디자인되었으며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높이 조절과 탈착이 가능한 세탁 수납 시스템 선반을 제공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포레나 대전 학하 전용 면적 팔십사 비타입의 확장형의 모든 공간을 둘러보셨습니다. 본 영상은 전시품과 유상 옵션이 혼재되어 있으므로 자세한 사항은 입주자 모집 공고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포레나 대전 학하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